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또 삼누나입니다. 오늘은 눈물 자국 때문에 한 번쯤 고민해보셨을 눈물 보조제에 대한 리뷰를 가져왔습니다. 아또는 지난 일 년 동안 모낭충을 동반한 습진으로 병원 방문이 잦았는데요. 습진으로 인한 염증으로 아또가 많이 간지러워하기도 하고 간혹 긁다가 피를 보는 경우도 있어서 결국 수의사와 상담 후에 눈물 보조제를 복용하게 되었어요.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에 적어 놓을 테니 꼭 확인해주세요. 우선 아또가 먹은 눈물 보조제는 티어젠이라는 제품이고요. 아또는 현재 팔 킬로그램 초반을 유지하고 있어서 복용 용량대로 삼 점 팔 그램씩 이 주 동안 먹였고요. 이 주 후에는 꼭 휴식기를 가져야 한다고 하니까 보조제를 먹이기 전에 꼭 수의사와 상담해주세요. 보조제를 급여하기 전에 제가 아주 소량 약을 먹어봤는데 이 약이 진짜 엄청 엄청 쓰더라고요. 사람이 먹어도 이렇게 쓴데 아또가 잘 먹을 수 있을까요? <laughs> 그리고 아또는 이 약을 복용하는 동안 간식도 급여하지 않을 예정이라서 물에 녹여서 주사기로 급여하는 방식을 택했습니다. 약을 받아온 일 일차는 제가 정신이 없어서 영상을 따로 기록하진 못했고 바로 이 일차부터 꼬박꼬박 이 주 동안 기록한 영상을 함께 보겠습니다. 이 일차입니다. 딱 보기에도 붉은 눈물 자국이 심해 보이죠? 습진으로 인한 염증 때문에 이때는 살짝 악취도 있었어요. 오늘은 소독약으로 소독을 하고 처방받은 안연고를 바른 후에 약을 복용했습니다. 삼 일차입니다. 아직 크게 눈에 띄는 변화는 없었지만 아또가 조금 덜 긁기 시작한 걸 보니 가려움은 많이 완화가 된 것 같아요. 얼른 나아지길 기대해보는 삼 일차였습니다. 이제 경과를 좀 빠르게 보겠습니다. 사 일차입니다. 이때부터는 눈에서 나는 쿰쿰한 악취가 많이 없어졌어요. 오 일차입니다. 육 일차입니다. 약 복용을 시작한 지 일주일째가 되는 칠 일차입니다. 확실히 처음과 비교했을 때 붉은 자국이 많이 사라지고 눈물량도 적어진 느낌이 있어요. 이건 카메라에 뽀뽀해주는 아또가 귀여워서 넣었습니다. 팔 일차입니다. 화면상으로도 많이 괜찮아진 게 티가 나는 것 같아요. 구 일차입니다. 십 일차입니다. 이때부터 악취는 거의 사라졌고 아또의 가려움증도 많이 사라졌어요. 그리고 이쯤 되니까 약 복용도 익숙해져서 아또도 저도 호다닥 빠르게 힘든 시간을 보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십일 일차입니다. 십 일차에 비해서 크게 달라진 점은 없는 것 같네요. 십이 일차입니다. 이제부터 삼 일 동안은 전에 비해서 달라진 점이 많이 보여서 아또도 저도 굉장히 많이 신났던 것 같아요. 이렇게 아또가 하이파이브를 해줄 만큼 기분이 좋았던 게 보이네요. 십삼 일차입니다. 가까이서 봐도 정말 많이 나았어요. 붉은 자국이 많이 옅어진 게 보이네요. 드디어 대망의 마지막 날 십사 일차입니다. 오늘은 이 주 동안 못 먹은 간식을 선물해줬어요. 진짜 너무너무너무 좋아하네요.
일단 오늘 간식 아이치. 맹수네 맹수.
짠! 정말 많이 괜찮아졌죠? 눈물 자국도 거의 사라지고 습진 때문에 생겼던 염증도 사라졌습니다. 이 주 동안 맛없는 약을 꾸준히 잘 먹어준 아또에게 너무 고맙네요. 고생했다, 정아또. 간략하게 후기를 이야기 드리자면 이 일차와 십사 일차를 비교했을 때 확연하게 괜찮아진 게 화면상에서도 보이는 것 같아요. 확실히 악취도 사라지고 눈물 자국도 사라졌어요. 염증도 완치되지 않았지만 많이 나았고요. 물론 보조제뿐만 아니라 매일 관리해주고 간식을 전혀 주지 않았던 것도 영향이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보조제를 복용하는 동안 눈습진이 많이 호전되었던 것은 사실이지만 보조제의 항생제 때문이라도 앞으로 이 주 동안 휴식기를 가지고 보조제를 다시 복용할지는 좀 더 고민을 해보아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이상으로 이 주 동안 아또의 눈물 보조제 후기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